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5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5장은 안식년 채무 면제에 관한 법과 종을 대우하는 법에 대한 규례입니다. 1절입니다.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이방인은 율법과는 무관하게 안식년에도 쉬지 않고 일을 하여 계속 소득을 거두어 드리는 자들을 말합니다. 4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 말은 실제로 이스라엘 중에 가난한 자가 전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은 아니고 가난한 자에게 기꺼이 꾸어주며 안식년에는 빚독촉을 면제해주는 규례가 계속 시행되는 한 가난한 자들이 더는 궁핍으로 인해 고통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나라가 가난하던 시절 교회에 가면 이런 통성기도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런 기도를 하는 교회가 없는 것 같습니다. 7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이 명령의 근본 정신은 진정한 이웃사랑입니다. 9절입니다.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의 면제년이 가까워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도움을 거절당하여 극심한 곤경에 빠진 가난한 이웃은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게 될 것이고 그 부르짖음은 재판장에게 호소하는 일종의 고소가 되어 마침내 도움을 거절한 자는 안식년 채무면제 규정 불이행죄로 하나님께 정죄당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그치지 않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복종의 원인입니다. 12절입니다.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본 규례는 초기에 주어진 종의 규례에 추가된 내용입니다. 15절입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주인이 종되었던 자에게 7년째에 이르러 자유와 더불어 재물까지 후히 주어야 할 이유와 근거로 이스라엘도 과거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노릇하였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애굽의 수많은 보화와 의복, 가축들을 지니고 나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16절입니다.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이 행위는 잔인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이 당시 이방 민족은 이마나 어깨에 화인을 새겼다고 합니다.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종을 첩으로 취한 경우는 해방되지 못했습니다. 18절입니다. 그가 6해 동안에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품꾼은 낮에만 일했지만 종은 밤에도 일을 했기에 그동안 부려먹은 것을 생각해서 종을 놓아주는 것에 인색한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초태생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기에 손을 대지 말라는 것으로 나실인이 머리를 손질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20절입니다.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초태생을 중앙성소에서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드린 후 제사장의 몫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경배자가 가족과 더불어 성소뜰에서 먹으라는 뜻입니다. 21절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거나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 드리지 못할지니 부정한 짐승은 성소에 들여놓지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22절입니다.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은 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약자로 살아가는 가난한 자와 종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부당한 처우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가진 자와 쥔 자들이 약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배려했다면 참으로 아름다운 세상이 우리에게 펼쳐졌을 것이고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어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진 자와 쥔 자들의 탐욕으로 인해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슬픔과 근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 본향의 마음을 두고 늘 하늘 아버지의 품을 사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